eight AM 티비의 eight 에이엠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림을 그려서 생계를 유지하는 어, 화가고, 협업을 통해서든 전시회를 통해서든 그림을 보여주면서 이제 활동을 하는 사람인데, 어, 제가 근 일 년간 사실 개인 작업을 좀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좀 변명을 하고자 찍게 됐습니다. 이야기하자면 좀 긴데 어, 중요한 얘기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 사실 상태가 좀 좋진 않아요. 건강상의 뭐 문제 이런 걸 떠나서 어, 멘탈의 한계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게요. 왜 그런지. 작년부터 그동안에 뭐 전시 기회도 많았고 뭐 미팅도 많았고 뭐 이런저런 뭐 여러 가지 대외 활동에 대한 기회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지 못한 그런 일들이 생겼어요. 이천십팔 년 유월에 어, 제가 법원으로부터 어, 안내문을 하나 받았는데, 이건 이제 봉투예요. 작년 유월 달에 왔어요. 인천지방법원에서 봉-, 봉투가 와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하나는 안내서고 하나는 배당 요구 안내서였어요. 일단 뭐 강제 경매에 대한 안내문이었어요. 강제 경매는 어떤 내용이냐면, 어, 일단 사건 내역이라고 돼 있죠. 사건 내역이고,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사건명은 부동산 임의 강-, 강제 경매예요. 공고일은 작년 이천십팔 년 유월 십구일에 공고가 났고, 경매 개시도 이천십팔 년 유월 십팔일에 개시가 났습니다. 어, 담당 경매계도에 적혀있고, 채무자랑 소유자, 그 다음에 종국 결과, 종국일자 이렇게 이게 포함된, 고, 요, 이거는 법률사무소에서 저한테 보내준 내용인데, 법원에서 온 안내문들은 굉장히 이제 전문적인 용어들로 긴 뭐 안내문 이런 식으로 긴 내용들이 있고, 자, 이게 뭐냐면 재작년에 이사를 왔습니다. 이사를 와서 뭐 임대차 계약을 한 거죠. 집주인, 집주인이, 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좀 많이 냈나 봐요. 이제 그 대출을 못 갚아서 아마 농협하고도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뭐 은행에서, 음, 경매로 넘긴 거죠. 돈을 이 사람이 안 갚으니까. 그래서 덕분에 이제 저한테, 저는 이제 임차인인데 집을 점유하고 있으니 임차인은 배당을 요구해서 임차인의 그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도록 하세요. 뭐 그런 안내문이 왔습니다. 처음 보-, 봤을 때 조금 무슨 일인지 모르니까 저는, 왜냐면 전입신고도 그때 바로 이사 온 날 했었고 확정일자도 받았고, 그래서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물론 근저당이 앞에 설정이 돼 있는 걸 알았지만 큰 금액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물론 큰 금액인데 그런 집을 가-, 소유한 사람들에게는 큰 금액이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그 걱정을 안 했던 거죠, 사실. 근데 이런 일이 생겼죠. <laughs> 이천십팔 년 유월 말에 안내장을 받고 이제 법원으로 배당 요구를 하러 갔습니다. 어, 배당 요구를 하고 이제 임대차 계약서 가지고 가서 이제 증명을 다 한 거죠. 하고 배당 요구를 하고 나오는 길에 법률사무소, 무료 법률사무소가 법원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 무료 법률사무소 들어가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어떻게 해야 제가 제 보증금을 다 찾을 수 있나요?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는 제가 최우선 변제권, 이제 소액임차인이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권에 대한 이해가 있는 상태에서 갔어요. 근데 그 법률 상담해 주시는 변호사가 하는 말이, 어, 지금 제가 점유하고 있는 이 집에 대해서는, 어, 시세도 중요하고 그 경매 흥행도 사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경매, 겨-, 경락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분의 일 내에서 저한테 최우선으로 변제가 되는데 그 금액이 보증금보다 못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줬어요. 못할 수 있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제 보증금을 다 못 찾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제가 못 찾은 금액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했을 때는 그냥 따로 이제 소송을 제기해서 받아내는 방법밖에 없다. 근데 받기는 힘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되게 더 멘붕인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게 이제 작년 여름이었으니까 처음에는 크게 걱정 안 했어요. 어, 어떻게든 될 거다, 어떻게든 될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큰 걱정 안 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아, 사람 멘탈을 막 깨더라고요. <laughs> 점점 더 이게 스트레스가 많이, 저한테 스트레스가 더 많이 돼서 나중에는 조금 우울감, 자책도 많이 하게 되고, 어, 우울해지기도 하고 이제 밖에도 나가고 싶지 않고 그다음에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고 그래서 어떤 때는 버스나 지하철 타는 것도 힘들었어요. 그냥 너무 자꾸 나, 내 자신, 내 자신에게 자존감 자체가 너무 떨어지고 이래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다 보니 이제 좀 작업과 멀어지게 된 거죠. 그러다가 뭐라도 내가 해서 이 상황을 타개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뭐 교육도 받고 준비도 하고 했는데 사실 거기에도 영향을 많이 끼쳤던 게 뭐 하루 이틀이면 나올 그런 뭐 간단한 것들도 제가 손을 못 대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서 질질 끌게 된 거죠. 뭐 일주일, 이 주 걸리고 그러면서 점점 더 이제 페인팅 작업에 대한, 어, 작업에 대한 욕심도 줄어들고 욕심이라기보다 작업 의지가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작업을 조금 멀리하게 됐고 그냥 모든 상황들을 다 멀리하게 됐어요. 뭐 대외적으로 활동하는 것들, 전시회 제안은 많이 왔지만 실제로 뭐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라는 피드백을 주기도 했고, 그 다음에 어떠한 좋은 제안들이 와도 어, 저는 이거는 못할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자꾸 오히려 그 상황 때문에 저 자신한테도 이게 점점 안 좋은 영향이 있더라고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겠어요. 그래서 일단 조금씩 개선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어, 다시 조금씩 미팅도 시도하고 있고, 어, 전시나 그 외에 프로모션, 뭐 콜라보레이션 이런 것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일단 <laughs> 작업, 작업을 해야겠죠. 일단 아마 하게 될 거예요. 하게 돼야죠. 당연히 이걸로 이제 생활을 하는 사람인데, 일단 중요한 거는 내일 경매날입니다. 인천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있는데 저는 제 보증금을 못 잃, 못 잃어요. 왜냐면 거, 그 보증금 안에 절반이 제가 이제 빚을 낸 거기 때문에 음, 다시 다 찾을 생각으로 경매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뭐 물론 돈은 없어요. 돈은 없지만 경락금이라고 해서 경매 낙찰 시에 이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무직자도 받을 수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생각을 하게 된 거고 아마 모험이 될 것 같아요. 되게 불안하고 불안정한 상태에서 그런 시도를 한다는 거는 쉽지 않겠지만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아침 일찍 그 인천지방법원에 가서 다시 가서 경매에 입찰 참여를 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 조금 마음의 짐이 덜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 결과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일단 저는 희망의 끈을 <laughs> 놓지 않고 계속 잡고 달려나가겠습니다. 열심히 살아야죠. 어떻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 왜 작업을 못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조금이라도 변명을 하고 싶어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 어, 저, 저처럼 이런 부동산 때문에 <laughs> 문제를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확실한 거는 여러분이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도 근저당이 그 날짜보다 우선순위 앞에 있으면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일단 근저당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얼마가 됐든. 다시 한번 이제 저는 인생의 쓴맛을 보면서 교훈을 얻게 됐고, 여러분 이런 일 안 겪으실 수 있도록, 좋은 일만 있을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법원 가서 영상 안에는 물론 못 찍을 거예요. 아마 밖에서 조금 찍고 그거 가지고 또 결과 얘기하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